오늘 영상에서는 목표 설정에 있어서 OKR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OKR이 회사 관점과 팀의 관점, 내 관점의 목표가 어떻게 일치될 수 있는지 관점에서 OKR의 유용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OKR이 목표 설정 관점에서 어떻게 도움이 실제로 될 수 있는가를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OKR은 엑셀 파일을 열어놓고 objective가 뭐다, key result가 뭐다, 그걸 measurable하게 하려면 수치를 이렇게 저렇게 해야 한다는 방법론일 뿐이고요. 제가 언제나 얘기하지만 방법론은 방법론일 뿐입니다. 그걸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쓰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프레임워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OKR이 왜 목표 설정 프레임워크라고 불리는지, 왜 OKR의 그 약자가 objective 먼저 나오는지부터 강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목표 설정을 할 때 OKR에서 하는 얘기가 문샷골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문샷골이라는 건 사실 새로운 개념이 아니에요. OKR에서 이거를 새로 만든 개념은 아닙니다. 우리가 항상 북극성을 보고 달려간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것과 비슷한 얘기고요. 우리는 북극성에 절대 닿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그 북극성을 보면서 북쪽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의 지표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죠. 목표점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북극성이죠. 제가 경험했던 SK 기업의 문화 중에 SKMS라는 게 있습니다. SK 다니는 분들이라면 아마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봤을 텐데요. SK 매니지먼트 시스템이라 그래서 SK 그 초대 회장님이 이걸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만든 이유가 OKR이랑 비슷해요. 전체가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목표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이런 체계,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만든 거죠. OKR도 어떻게 보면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도 하는 얘기가 뭐냐면 SUPEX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SUPEX가 super excellent의 약자라고 얘기를 해요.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목표인 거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극성 같은 겁니다. 이걸 도달할 수 없는 건 알지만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해야 될 목표를 SUPEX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사이에 CBA라는 얘기를 해요. 그거는 challenging but achievable. 도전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달성할 수 있는 거야. 느낌이 약간 뭐 OKR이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장기적인 미션, 비전, objective가 있고 그걸 달성하기 위한 milestone을 찍어가고 거기서 key result가 어떤 역할을 하고, 사실은 너무 같은 개념이에요. 목표 자체를 작은 거에 안주하지 말라라는 게 여기서의 얘기입니다. 사람들이 100점짜리를 하고 있는데 110점 해보세요 하면 사람들이 100점을 했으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하면 110점 찍을 수 있겠지, 열심히 하자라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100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1000점을 달성하세요, 10만 점을 달성하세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처음에 멘붕에 빠지겠죠. 100점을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100배, 1000배 뭐 이렇게 하라고? 근데 그렇게 사고의 전환을 일으키는 목표치가 있는 순간 사람들은 기존의 방식을 버리게 될 겁니다. 왜냐면 기존의 방식으로는 100배, 1000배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게 이제 흔히 얘기하는 out of box라는 얘기고요. 목표 자체가 잘못 설정돼 있으면 이런 사고방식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대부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해결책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질문 자체가 잘못돼 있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OKR의 어떤 문샷골, 10x better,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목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좀 다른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책을 읽다가 평균의 함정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비행기를 만들었는데, 뭐 전투기 이런 비행기를 만들었는데 파일럿들이 그거를 제대로 타서 활용하고 이런 게 점수가 항상 낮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파고 들어가 봤더니 전투기 조종석을 만들 때 그 파일럿들의 평균치로 그 좌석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봤더니 그 파일럿들이 100명이 있는데 평균치와 동일한 파일럿은 한 명도 없었다고 말을 해요. 이거는 결국은 평균의 허상이라는 거거든요. 그럼 회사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회사의 어떤 수준이란 평균치가 있지만 사실 그거는 평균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게 아니고요. 일을 잘하는 사람이 위에서 치고 나가고 월급 루팡들이 밑에서 루팡짓을 하고 있고 그 평균치가 합쳐져서 그 회사의 어떤 평균적인 역량이 형성됐다고 보는 게 맞는 겁니다. 내가 월급 루팡 할 거야. 나는 나한테 맡긴 일만 할 거야. 평균처럼만 살고 싶어 라는 얘기가 허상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평균치를 깎아먹고 있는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 동기부여가 철저하게 돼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멋진 일을 할 거야 라고 하는 사람이 끌고 나가고 평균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은 깎아먹는 사람이 있었다는 얘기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평균의 허상이기 때문에 나는 평균치대로 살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진 순간 나는 이미 하위권에 속한다 라는 개념을 가지는 게 오히려 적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평균치라는 허상이 그렇게도 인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보통 주위에 나랑 가장 가까이 지내는 사람 5명의 평균치가 내 능력치, 내 역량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지금 주위에 다들 억대 연봉을 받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냥 사람들은 연봉을 이 정도 받는구나, 억대 연봉 요즘에는 그냥 쉬워 라고 생각하면서 살 거예요. 근데 보통 인터넷 게시판에 또 가보면 뭐 억대 연봉을 누가 받았다 그러면 굉장히 대단한 일인 것처럼 어떻게 억대 연봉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런 얘기를 하는 무리들이 있단 말이죠. 이거는 결국 사람이 숲 안에 들어있으면 그 숲 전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내 주위에 있는 환경밖에 안 보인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결국은 아까 얘기했던 out of box 개념이 없이는 내 현재 상황을 극단적으로 바꿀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는 OKR의 문샷골의 개념은요, 내가 상상할 수도 없는 지점에 목표점을 찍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북극성 같은 거죠. 상상할 수 없는 지점, 내가 현재는 여기 있지만 상상도 못할 지점 저 먼 쪽에 목표치를 찍었다는 얘기는 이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내가 현재 있는 as is와 to be에 대한 선이 하나 생겼어요. 그 선이 생김으로 인해서 나는 목표점이란 게 생길 거거든요. 방향성이란 게 생겼죠. 내가 중간에 삐뚤삐뚤삐뚤하게 가더라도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북극성을 바라보고 그쪽으로 달려가면 언젠가는 그 방향으로 갈 거다라는 그 방향성 자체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선이 생겼다고 말했잖아요. 이 선으로 인해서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바깥에 점이 없었을 때는 선이 없고 장력이 없겠죠. 근데 내 현재 위치가 있고 저 먼 쪽에 목표가 있다. 근데 심지어 저 목표가 나한테 굉장히 먼 목표다. 멀면 멀수록 장력은 강해지고 당기는 힘이 강해지겠죠. 내가 저기 가기 위해선 이 강한 장력에 의해서 어떤 일들을 해야 저쪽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가 OKR 문샷골의 요점인 것 같습니다. 얘기 듣다 보면은 우리가 뭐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내가 이미 그 목표를 이루었다고 생각해라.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목표를 이미 이루었다고 상상하라, 상상하라. 그 상상이 약팔이의 얘기가 아니고요. 목표점과 내 현재 지점의 선을 만들어냄으로써 그 동기부여나 아니면 내 마인드셋이나 방법을 찾아내는 그 어떤 의지치 자체가 달라지는 게 확실히 효과가 있다라는 게 이제 밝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의 어떤 그런 약팔이 같은 얘기를 그럴싸하게 잘 포장한 게 OKR의 문샷골이라는 얘기입니다. 목표 설정에서 왜 OKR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문샷골 관점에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 사람들의 평균이라는 건요, 잘한 것과 못한 것들이 모여서 중간에 모인 게 평균입니다. 내가 뭔가 더 행복해지고 싶고 더 일을 잘하고 싶고 더 돈을 많이 벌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으면서 평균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사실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똑같아지려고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거라면 평균을 보고 일하는 게 아니라 평균을 깎아먹는 사람이 세상의 80%면 그 80%를 끌어올릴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20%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목표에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